Are we on the air?
Yes, you are.
Hello, Ma. Uh, I'd like to hear a new beat on the request line.
Okay, you got it coming up.
Come to me, come to me, come to me. 내게 가까이 와줘. Make it be, make it be, make it be. 더는 걱정하지 말아줘. 이젠 감추지만 말고 내게로 다가와줘. 너를 사랑해, oh, oh. Why don't you come closer to me? 포기하지 마. 힘들 때면 나를 바라봐. 처음 기억으로 다가와. Baby, tell me what to do. 후후후. 조금씩만 내게 다가와줘. Come to me, make it be memory. Oh baby, show me the way. 이젠 널 느낄 수가 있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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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이대로만 내게 머물러줘. I'm fall in love for you. 너를 사랑해. Oh, oh. Why don't you come closer to me? 가끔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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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미워해도 돼. 한 번쯤 한 번쯤 한 번쯤 나를 떠나가도 괜찮아. 이젠 감추지만 말고 내게로 다가와줘. 너를 사랑해. Oh, oh. Why don't you come closer to me? 포기하지 마. 힘들 때면 나를 바라봐. 처음 기억으로 다가와. Baby, tell me what to do. 후후후. 조금씩만 내게 다가와줘. Come to me, make it be memory. Oh baby, show me the way. 이젠 널 느낄 수가 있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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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이대로만 내게 머물러줘. I'm fall in love for you. 너를 사랑해. Oh, oh.
Why don't you come closer to me? 조금씩만 내게 다가와줘. Come to me, make it be memory. Oh baby, show me the way. 이젠 널 느낄 수가 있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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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이대로만 내게 머물러줘. I'm fall in love for you. 너를 사랑해. Oh, oh. Why don't you come closer to me? 조금씩만 내게 다가와줘. Come to me, make it be memory. Oh baby, show me the way. 이젠 널 느낄 수가 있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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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이대로만 내게 머물러줘. I'm fall in love for you. 너를
바람이 몹시 불던 날이었지. 그녀는 조그만 손을 흔들고 어색한 미소를 지으면서 나의 눈을 보았지. 하지만 붙잡을 수는 없었어. 지금은 후회를 하고 있지만 멀어져가는 뒷모습 보면서 두려움도 느꼈지. 나는 가슴 아팠어. 때로는 눈물도 흘렸지. 이제는 혼자라고 느낄 때 보고 싶은 마음 한이 없지만 찢어진 사진 한 장 남질 않았네. 그녀는 울면서 갔지만 내 맘도 편하지는 않았어. 그때는 너무나 어렸었기에 그녀의 소중함을 알지 못했네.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 그녀와 함께 했던 시간들은 한두 번 원망도 했었지만 좋은 사람이었어. 하지만 꼭 그렇진 않아. 너무 내 맘을 아프게 했지. 서로 말없이 걷기도 했지만 좋은 기억이었어. 너무 아쉬웠었어. 때로는 눈물도 흘렸지. 이제는 혼자라고 느낄 때 보고 싶은 마음 한이 없지만 찢어진 사진 한 장 남질 않았네. 그녀는 울면서 갔지만 내 맘도 편하지는 않았어. 그때는 너무나 어렸었기에 그녀의 소중함을 알지 못했네.
일로 와봐. 쪼꼬 일로 와봐.
한 달이라고 한 달.
일로 와봐.
이게 등락폭이 너무 크니까 신경 많이 쓰는 거야.
일로 와봐. 놀자. 잠깐만, 잠깐만 놀자. 너 왜 그래?
음, 음, 음.
예, 장화 신은 고양이였어요. 장화 안 신은 줄 알았더니 장화 신었어요. <laughs> 장화 신은 고양이 쪼꼬. 아, 저녁에 닭도리탕 해 먹으려고요. 그래서 마트 가는 길. 아, 오늘 날씨는 여름 같아요. 모처럼 바람도 별로 안 불고 날씨도 따뜻하네요. 음, 아, 좀 아까 쪼꼬를 만졌더니 쪼꼬가 이제 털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알러지기가 올라오나? 음, 마트를 이렇게 슬슬 운동 삼아 걸어갔다가 또 걸어가야죠. 마치 옆에 핸드백 끼듯이 대용량 배터리 끼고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아우, 이거 공항 검색대에서 매번 걸려서 허락받고 갖고 들어와야 되는 거.
여기에서 집까지 거리가 이거 카트 끌고 갈 만한 거리는 아닌데 사장님께서 이걸 혼자 어떻게 들고 가냐고 빌려주셨어요. <laughs> 이거 끌고 갔다가 다시 갖다 드려야 돼요, 바로. <laughs> 사람이 믿을 만하게 생기니까 또 이런 것도 다 빌려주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고야. 저는 그냥 안 되면 그냥 운동 삼아 그 그냥 끌고 가려고 그랬죠? 덕분에 편하게 들고 가게 됐습니다. 박자한마트 감사해요. <laughs> 이걸 빌려주셨어, 카트를. <laughs> 무겁다고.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그냥 무거워도 들고 갈 걸 그랬나 봐요. <laughs> 이쁜 카트를 들고 또 갔다가 또 와야 되네요. 그래도 뭐 어떻습니까? 지금 남는 게 시간인데. <laughs> 아, 오늘 가을 하늘도 무지 예뻐요. 보이나요? 제가 역광이라 잘 안 보여서. 아, 가을 하늘, 가을 제주. 아마 이 시간 평생 못 잊겠죠? 아마 두고두고 생각나고 그립고 그럴 것 같아요. 뭐 딱히 별거 하는 거 없지만 그냥 너무 좋아요. 이 여유가. 뭐 딱히 뭘 계획하고 있지 않고 딱히 정해놓은 것도 없고, 그리고 그냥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냥 허접한 제 일상을 공유해 주시고 또 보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 평생 잊지 않겠소. <laughs> 명함 드릴게요. 네. 아, 배달이 있는 걸 모르고.
웃기는 소리 하네.
진짜?
부를까?
도훈이 오빠 극찬을 했어?
응.
가야 돼.
도훈이 형 바빠서 해.
그러니까 도훈 형이 바빠서
어저께, 어저께 일본 가서 일본도 갔다는데.
일본가? 누나 뭐 도와줄 거 없죠?
뭐 옆에서 계속 붙어 있어야지 뭐.
어, 그럼 옆에서 같이 있어야지. 반칙이지.
도와줄 거 없죠가 아니라 도와줄 처지다 야.
<laughs>
아, 그래? 이러면 돼요? 안 되네? 안 되네. 뭐 없는데?
아니, 어차피 이제 끌어올라오기 시작했어.
아, 뭐야?
아우, 진짜 고춧가루 맵긴 맵다. 이거 절대 못 된다. 청양고추. 넣으면 큰일 나, 우리는.
아, 그래?
응.
일단 떡볶이한테 되죠.
고춧가루 자체가 맵다, 와.
아까 조심해가지고.
왜 이러고 있지? 그치?
응?
이러다 낭패 나는 건데. 설탕 맞나?
맞아요.
소금 막 때려붓고 이런 거 아니지?
소리?
야, 큰일 날 뻔했어.
아, 나 저번에 경남아,
아우.
어?
설탕 어딨냐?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응.
너 왜 기도 안 하냐 너는?
나 방금 했는데, 했는데?
개불안해.
<laughs> 기도 감시반이야 뭐야.
기도해야지.
한 거 못 봤어요?
내가 너는 내가 믿을 수가 없어.
아니야, 자칫하다간 하나님도 못 보셨을 수도 있어. <laughs>
아.
너무 빨라가지고.